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구름다육에서 온 요 다육이 분갈이 하려고 하는데요. 에게리아하고 크리스토프입니다. 둘 다 사이즈가 아담해서 베란다에서 키워도 좋고요. 저는 요 녀석을 진짜 딱 맞는 화분에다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토프, 그 다음 Egeria. 자, 요 에게리아는요, 음, 핑크팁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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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밖에 안, 자, 핑크팁스. 여기 찾아봐야 되겠다. 에게리아하고 핑크팁스가 부모가 똑같아요. 여기, Egeria 여기 있다. 이게 선인장 다육식물 연구소에서 만들어둔 책자인데, Egeria 여기 있고 핑크팁스, 핑크팁스 여기 있거든요. 근데 부모 다육이 서로 뒤집어져 있는, 어, 이게 황홀한 연꽃하고, 황홀한 연꽃하고, 그 다음에, 음, 아, 기억이 안 나. 모닝듀? 모닝듀? 모닝듀하고 모식이랑 교배를 한 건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여러분들 에게리아하고 핑크팁스하고 꼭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근데 핑크팁스가 요즘에 잘 안 나와. 아쉽게. 어머어머 세상에. 저는 이런 흙 너무 좋아요. 이런 흙. 막 보실보실 보실어지는 이런 흙. 와, 요거는 그냥 제가 어, 그 피트가 조금 들어가 있는 흙들은 이게 그 좀 딱딱해서 뿌리가 뭐 어쨌건 거기에 다 이렇게 고정, 그 막 뭐라고 해야 돼? 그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은 좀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실보실 이렇게 진짜 노, 옛날에 진짜 논흙, 밭, 논, 논, 논은 안 되지. 논두렁 흙, 그 다음에 밭두렁, 밭에 이런 흙 같은 이런 느낌의 이런 흙들은, 하긴 밭흙도 <laughs> 이렇게 부실해지면 안 되긴 하지. 이런 흙들은 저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 흙은 그냥 그대로 그냥 가면서 분갈이를 할 거예요. 이거는 흙 모양에 따라서, 흙의 종류에 따라서 제가 다르게 선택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 다부댁은 흙을 안 털고 그냥 그, 그, 그 흙을 그대로 쓴대. 나도 그렇게 해볼까? 이거 안 됩니다. 아, 뭐야 너는 너는 왜 이렇게 됐어? 그래서 요 흙은 나중에 세상에 여기에 이렇게 영양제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영양제도 넣어가면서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키웠네. 이 Egeria 이게 <laughs> 뭐라고. 자, 요 화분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께 선물을 받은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배수층은 살짝만 배수층을 하고요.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이제 이렇게 해봐, 이렇게 헷갈려졌어. 이렇게 해블랭, 이렇게 해블랭 이렇게 됐죠. 얘를 아래로 조금 더 낮춰야 돼요. 조금 더 낮춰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기대어지게 이렇게 해서, 음, 약간 조금 무게감이 있는 흙을 사용을 하고 싶은데, 음, 제가 나사를 조금 섞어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흙에다가 약간 마사를 좀 더 섞어서 흙의 무게를 조금 더 늘립니다. 약간 모르겠어요. 이거를 다육이를 좀 키우다가 보니까 이게 <laughs> 때에 따라서 나는 이런 흙이었으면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가 여러분께 딱히 어떤 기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에게리아도 지금 성장하고 있는 에게리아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가들은 분갈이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 기운 없어요. 기운 없고 잎이 물 반응도 막 격하게 그렇게 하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예리예리한 그 때를 버티고 우리가 지나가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거가 버티기가 어려우면 <laughs> 괴로운 거죠. 이제 자꾸 물을 줘. 왜? 애가 잎이, 잎이 기운이 없는 것 같으니까 자꾸 물을 줘. 그러면 애는 아직 물을 받아들일 컨디션이 안 돼 있는데 계속 물이 들어와. 그럼 어떻게 돼요? 물러요. 무르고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지금 목대가 충분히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배양토를 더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해주지 않고 마사 마감을 지금 해줘도 되는 컨디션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좀 더 넣고, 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에게리아 제가 여기저기에다가 많이 조금 이렇게 이, <laughs> 영상마다 이야기 해드린 게 있으니까 에게리아하고 핑크팁스하고 부모다육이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아마 한쪽 부모는 모닝듀일 거예요. 모닝듀. 모닝듀하고 여제, 플리도니스? 여제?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황홀한 연꽃, 그 다음에 플리도니스, 여제는 여러분들은 사실 같은 다육이에요. 와, 예쁘다. 야물딱지다. 그리고 이 화분이 여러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에게리아를 매니아님께서 물들여 놓은 거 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매니아님들 거. 그러니까는 다육생활 거의 뭐 칠 년, 팔 년 그 이상씩 하신 분들은 이제 이 에게리아가 그 당시 비쌌지. 칠았다. 어, 이쁘다. <gasps> 이쁘다, 이쁘다. 너무 이쁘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크리스토프. 이 크리스토프는 보면은 파랑새하고 핑, 그 티피, 티피 느낌이 진짜 많이 나요. 이 크리스토프는. 얘는 적심으로 지금 만들어진 거거든요. 근데 성격이 티피는, 티피는 조금 그 자구를 좀 잘 내주고, 파랑새는 자구를 좀 안 내주는 좀 그런 깍쟁이 같은 애고, 얘도 근데 연들연들해서 얘도 지금 이제 크는 애. 얘도 크는 애고 적심으로 지금. 그래서 얘도 많이 이렇게 흙을 털어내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요 흙하고 성질이 좀 비슷한 그런 흙을 넣으면 진짜 좋겠죠. 요 흙도 제가 좋아하는 흙. 근데 이런 저희 분갈이 방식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환경에 맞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그것도 필요해. 뭐가 필요하냐면 가치관, 기준, 엄격한 나만의 어떤 기준. 자, 모양을 잘 넣어야 되겠죠? 뭐 이렇게 내나 이렇게 내나 뭐 앞뒤 그게 없으니까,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것도 이쁘다. 아, 살짝 밑에다가 흙을 조금 넣어서, 얘도 목대가 있는 애여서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이 수월하지. 지금 엄마 그 이파리가, 적심했던 엄마 이파리가 아직 남아 있어요. 이렇게. 아, 내가 심었어. 응, 응. 아, 이 로시아였네. 자, 지금 그 관수를, 약물 관수를 우리가 지금 저면으로 지금 어마어마한 걸 지금 하고 있어요. 갖고 온 집안 식구들이 총동원 됐습니다. 오늘은 진짜 점심에 짜장면이라도 시켜 먹어야 되겠네. 저희는 어, 엄마랑 저랑은 오면 그냥 쉐이크 먹어요. 그리고 우리 남편도 제가 쉐이크나 샐러드를 먹이거든요. 그래놓고서는 저녁 때 뭘 먹으면 안 되는데, 응? 어저녁에도 실컷 여기에서 진짜 양배추 사분의 일 통을 몇 번에 나눠서 먹고, 집에 가갖고 삼겹살 애들 구워주면서 먹고 <laughs> 등갈비 먹고 되겠냐고요. 자, 자, 저랑 같이 다이어트 하시는 우리 매니아님들 보시면서 뭐야, 다부댁 지금 그 시간에 그걸 먹었다는 거 아니요. 이거 지금 촬영 날짜가 다릅니다. 저 지금 본격 다이어트 전입니다. <laughs> 아, 제가 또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다이어트 시작인데, 이게 제가 일요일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일요일날 촬영을 해서 약간 시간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목표가 한 팔 킬로그램만 더 뺐으면 좋겠어요. 제 거 인바디 하면 그거 하래. 팔 킬로그램 정도 더 빼야지 나한테 맞는 몸무게래. 사람들 다 기절해. 팔 킬로그램를 어떻게 더 빼냐고. <laughs> 근데 아니 거기에서 인바디, 거기 인바디라던가 이런 데서 그 나오니까 진짜 관대한 곳에서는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더 빼라고, 엄격한 곳에서는 팔 킬로그램 더 빼라고. 이거 빼긴 빼야 되는 거죠. 아직도 많이. <laughs> 자, 여러분들은 요 크리스토프가 어떤 녀석하고 교배를 한 다육일 것 같으세요? 모양새가 진짜 파랑새랑 되게 많이 닮았어. 와, 오시, 오시아였어. 자, 에게리아와 크리스토프 분갈이를 이렇게 마쳤습니다. 이 녀석들은 여러분들 구름다육에서 구매가 가능한 다육이들입니다. 자, 예쁘죠? 자, 에게리아, 어, 얘는 만 원이었고 크리스토프는 팔천 원이었어요. 이 녀석은 지금 적심에서 이렇게 자구를 잘 내어주고 있습니다. 적심, 어, 군생인데, 자, 에게리아는 제가 적심 자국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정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 분갈이 여기서 마치고요. 자, 이 화분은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 선물 주신 화분이어서 이렇게 짝꿍으로 분갈이 해봤습니다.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